안녕하세요. 종박입니다. 저번 영상에 이어서 입체집 종이접기 지붕편입니다. 지붕은 초록색과 주황색이 들어간 종이를 골랐습니다. 저는 초록색 지붕을 만들도록 할게요. 먼저 삼각형을 접었다 펴줄게요. 옆으로 돌려서 마찬가지로 삼각형을 접었다가 펴주세요. 가운데 점에 맞춰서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돌려서 가운데 점에 맞춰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반으로 접어주세요. 모서리가 아래쪽에 닿도록 양쪽 다 삼각형을 접을게요. 종이를 뒤집어 주신 다음 접었던 삼각형을 뒤로 보이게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접어주세요. 접었던 걸 펴주시면 라인이 생기는데 그 라인에 맞춰 영상과 같이 접어줄게요. 역시 반대쪽도 접어줄게요. 이제 접었던 걸 처음 삼각형 접은 거 빼고 전부 펴주시고 세로로 돌려주세요. 라인선에 맞춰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접어주셔야겠죠? 중앙선 쪽으로 올려서 접어주세요.
돌려서 중앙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접힌 라인에 맞춰서 모양이 나올 수 있게 접어줄게요. 이 부분이 어려울 수 있으니 영상을 보시면서 천천히 접어보세요. 짠! 지붕 같아 보이나요? 전에 만든 벽과 맞춰볼게요. 풀칠을 하지 않아서 약간 떠 보이기는 하네요. 완성품이랑 비교해볼게요. 크게 어렵지 않으셨죠? 창문이랑 현관문 등도 그려주시면 좀 더 그럴듯해 보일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영상이 유익하지 않으셨다면 격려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